제 유튜브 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삿포로방송입니다. 오늘은 플래시 게임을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이네요. 오늘의 할 게임은 키보드피하기 씨그널 리메이크라는 키보드피하기 게임을 해볼게요. 그럼 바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로딩 중이니까 일단 이거 처음 해봐요. 여기 그냥 플래시 삼육오 베스트 원에 올라와서 게임 플레이 해봅니다. 난이도 기초, 집, 주인공이 집이다. 여기서 훈련을 할 수 있다. 집이 상당히 낡아 보이는 건 내 착각이겠지? 아, 이거 키보드로 움직여서, 요걸 움직여서 여기 포탈, 포탈까지 가주면은 되는 게임이에요. 일단 여기는 난이도가 기초라서 그런지 <laughs> 간단하네요. Oh yeah, clear! 처음 온 건가 자네. 뭐야, 설마 궁금한 거라도 있는 거야? 이 게임 도대체 뭐야? 이 게임 제목 그대로 키보드 피하기야. 장애물을 키보드로 피하고 포탈까지 가면 포탈이에요, 탈. 오탄하셨네. 아, 어쩌, 어쩌고 저쩌고. 이거 저장하면은 나중에 이어서 할 수가 있어요. 난이도 초급. 올라갔네요, 난이도가. 집 앞에 있는 산책로이다. 자연을 즐기며 천천히 걷는 것도 좋은 방법인 듯하다. 아까 기초보다 더 쉬운데, 난이도가? 네, 내 모자, 흐앙! 흐행, 내 모자 저쪽으로 날아가 버렸어. 내가 가져다 줄게. 오, 초급 오십 퍼센트. 이거 난이도가 좀 있어 보이는데? 세로미 모자가 있는 꽃밭이다. 여기다 하면은 죽겠죠? 이거 천천히 가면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와, 모자다. 고마워. 모자엔 개나리 유치원이라고 적혀있다. 이거 암호인 것 같아. 메모장에 적어두자. 다 적었어요? 어, 아니야. 이거 큰일이네요. 이걸 어쩌나 꽃밭이 무슨 일이시죠? 제가 깜빡하고 꽃에다가 물 주는 걸 잊어버렸어요. 지금 바빠서 갈 수 없거든요. 누군가 물 좀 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꽃밭에 물 놔드릴게요. 장소는 어디죠? 팔십 퍼센트야. 난이도 초급 다음에가 중급이겠지? 거의 중급에 가까운 난이도인 것 같아요. 아, 브금 한번 웅장하네. 전쟁 일어났을 때 그 브금인 것 같아. 어머, 생각보다 빨리 오셨네요. 농담도 잘하셔라. 제 꽃밭엔 경비가 있어서 망치기는커녕 물 줄 때도 눈치 보여요. 그러지 않았나요? 아, 그건 일반인에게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전 꽃밭 재정비해야 돼서 바쁘니 이 편지를 얼른 꿈빛마을의 여름이에게 전해주세요. 아, 저 암호를 또 외우라고 하네? 어, 다 대문자네요? 공사 중인 거 안 보여? 사람 못 들어가게 하는 알바 은근 시급 괜찮네. 난이도가 고급이야. 근데 여기 미완성이네요. 아까 보미가 알려줬던 암호? 이건가? 아닌데? 이거야. 난이도 쉬움. 초급 다음에가 쉬움인 것 같은데? 오! 이번에는 이 무슨 나무 뭐 머시기 생겼어요? 막 사라졌다가 생겼다가 하는데 저거? 야, 여기로 가면 되지 않을까? 아! 여긴 어디 난 누구? 다시. 처음 죽었어. 다시 하면 되지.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여, 여기, 요 왼쪽으로 가자 그냥. 욕심 부리다가 죽은 것 같아. 헛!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간 거야. 여기 나무에 닿으면 안 되겠죠? 조심하면서. 여기로 천천히 내려가 주자. 어... 여기로. 미완성. 저장. 허허, 오랜만에 손님이구려. 이방인인가 안녕하시기라. 난 항토마을의 촌장 상돌이라네. 자네 혹시 봄 다음에 오는 계절이 무엇인지 아는가? 여름이겠지. 아, 확인. 하하, 어떻게 알았지? 여름이라네. 치매가 있으신가 보다. 그래, 맞춘 김에 이 세계 전설 하나 알려주지. 이 세계는 시간과 공간이 공존하고 있는데 이 시간과 공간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하네. 그 어마어마한 힘을 다루는 보석이 있는데 어마무시한 힘 때문에 노리려는 사람이 많다네. 하지만 걱정하지 말게. 그 보석은 시간과 신이 공간의 신이 잘 지키고 있다네. 만약 그 보석을 가져가게 된다면 큰일이 일어나게 되지만 현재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순환하는 것처럼 아직도 시간이 잘 흘러가지 않는가? <laughs> 이 말이 즉슨 아직도 보석이 잘 유지되고 있다는 소리일세. 이야기가 길었네 그려. 그럼 다음에 봅세 젊은이. 오른쪽 가면 되겠죠? 하... 하, 망할 인생. 키보드피하기 세상은 힘들어. 여기 사다리, 여기 맨홀이 있고 여기 오른쪽 가는 길이 있는데 여기로. 오, 일단 여기 나중에 들어가자.
솟아오르는 나무. 굴참나무는 공중으로 솟아오른다. 해만 뜨면 솟아오르는 일을 한다. 늘 새롭게 솟아오름으로 우리는 굴참나무가 새로운 줄 모른다. 오! 뭔가 길쭉해? 아, 이거 타이밍 맞춰서 잘 가야 돼요, 이거. 지금이야. 어, 닿을 뻔 했는데, 어, 좋아. 이로 또 올라가자고. 황토마을 막다른 길. 아! 여기로 들어가겠다, 그러면. 잘못 들어간 거야, 아까 그러면. 난 또 저기 무슨 길이 또 다른 길이 있을까 해가지고 간 건 아니네요. 함정이네, 함정. 저 길은 함정길세. 오, 레이저다. 레이저 조심하면서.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가 세이프 존이야. 세이프 존을 이제 잘 봐가면서 이완성 레이저 마을로 가면 되겠네, 그러면. 오! 밤이도시 레이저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 안 들어가져요? 가로수길. 달빛이 비추는 도시에 가로수길을 걷는 건 낭만적이다. 여긴 뭐지? 사람 없는 성. 성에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 그래도 조-, 조심하자. 난이도가 쉬움의 구십 퍼센트네? 오! 아, 뭐야! 이거 함정이야, 이거? 이것도 내려가나? 아니네. 이거 올라가지 않네요. 아니, 근데 여기 뭐야? 뭐 샛길이 있는 거야, 혹시? 어! 나니? 오, 뭐야, 여기. 지름길이야, 여기? 아! 다시, 다시. 야, 그냥 버텨야 되는 것 같은데? 어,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게 내려가면 이 벽이 열리거든요. 아! 이게 빨간색이 내려가자마자 바로 이게 내려가야 돼. 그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말이야. 아! 또 올라왔다. 아! 와, 여기 어렵다, 이거. 와, 이거 어떻게 가, 이걸. 아니, 가, 갈 수 있는 틈을 주란 말이야, 이거를. 아. 어, 좋아. 핏, 핏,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이거. 이때 내려가서, 아. 아, 개어려워, 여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올라가자. 아, 맞다. 아, 이곳은 이제 질려 다른 곳으로 이사 가야겠다. 아, 맞다. 내 집의 비밀번호를 여기서 적으면 아무도 모르겠지? 그리고 여기 올 때마다 다시 비밀번호를 기억할 수도 있고. 설마 이 위험한 성에 사람이 들어오겠어? 장애물 속을 비밀번호. 아, 오케이. 쉿 좋은 거 달려줄까? 아, 깜짝이야. 경찰인 줄 알았잖아. 뭐야? 옥상. 내려다보기. 레이저 마을. 별빛로 사이에 있는 건물 옥상이 보인다. 하늘 엘리베이터 타는 비번이 고스카이라고 하네요. 이것도 어딘가에 쓰이겠지? 이게 암호가 있는 게 보면 어... 완성인 거야, 완성. 여기 일단 나중에 하고, 집 담에 낙서 금지. 적발시 법적 조치 취하겠음. 막 낙서했네, 저기에. 진짜 낙서를 왜 하는 건지 저런데. 어? 이 층 식료품 매장. 레이저 백화점의 식료품 매장이다. 뭐야 이거? 아, 저 물에 닿으면 죽네요. 뭐야? 어, 양파링이다, 양파링. 타이밍 잘 맞추고. 어, 새우깡. 와, 와, 와. 저기를 천천히 가자, 천천히. 이거 어렵다. 난이도가 확실히 보통이라 그런지 난이도가 확 올라갔어요. 좋아. 아, 시시코너 돌아다니는 사람들 조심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죽겠죠? 여기서 올라가고. 삼 층 팬시샵. 레이저 백화점의 팬시샵이다. 이렇게 가면 되겠지, 그냥? 한 칸 한 칸씩. 아, 야, 야, 여기 장난 아니게 어렵다, 여기. 집중합니다. 아니, 이걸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타이밍을 모르겠어, 이거. 오메, 이거 어렵다, 이거.
여기로 그냥 갈까, 그냥? 이렇게. 보자, 어떻게 가야 된 거야, 이거. 여, 여기로 그냥 가서. 지금이야. 지금? 나이스! 여기 뭐야? 아, 여기로 들어간, 아. 아, 아! 어떻게 한 거야, 이거? 그냥 가면 죽는데? 오케이. 아자르. 내 축구공이 사라져버려서 내 축구공, 축구공 좀 찾아줘. 그래, 찾아줄게. 이거 찾아달라는 거겠지, 이거? 어떻게 떨어지나 보자, 저 축구공이. 저, 저게 장애물이거든요. 오케이. 우와, 고마워. 보상 안 줘? 이 녀석이 레이저 백화점이 전자매장이다. 어? 아, 이게 레이저가 빨간색이 나올 땐 안 죽네요. 노란색일 때 조심해야 돼요. 이 빨간색이 나오는 거는 레이저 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상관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숫자에 안 나오면 되는 거겠지, 그냥? 이렇게 말이야. 오직 레이저 백화점에서 단 하루 산소통 무료 증정 이벤트 사용 후 꼭 후기 주세요. 아, 산소통 비밀번호는 공이 에어입니다. 적었다. 오 층 음반 매장, 레이저 백화점의 음반 매장이다. 뭐야, 이거? 어, 이거 느리게 갔다 빠르게 갔다 하는데 막. 와, 여기 어렵다 근데. 허허. 뭐야? 어? 뒤로 갈 수가 있어 이거? 뭐야? 뒤로 가, 어떠, 어쩌다가 이거 뒤로 와가지고 그냥 클리어했어 이거. 오. 레이저 백화점 엘리베이터 비용 이 번. 아, 오케이.
아, 아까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 이용 비번이 이거 쓰라고 하는 거네. 동생은 잘 있으려나? 꿈빛마을인가 거기서 동생이 근무하고 있을 텐데 잘 지내려나? 나 원창 보고 싶은데 왜 스카이 마을로 못 가게 하는 건지. 아, 이거 아니야? 맞다. 두 번째 업데이트 여기까지 어, 엔드. 어인, 어딘가에 쓰일 암호. 오케이. 여기까지 완성하셨나봐요. 끝난 거야 이거 그러면? 예, 여기까지 키보드피하기 씨그널 리메이크라는 게임을 해봤어요. 이 게임 하시고 싶으면 플래시 삼육오 키보드피하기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베스트 삼십 게임 일 등이 있거든요. 그걸 일 등 클릭하셔서 게임 하세요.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 그럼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봬요.